안녕하세요. 최신특허티비의 김조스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건식 공정 관련해가지고 양극재 single wall 씨엔티랑 건식 코팅 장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테슬라 관련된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을 제가 참고해서 봤었는데요. 이 기사에서 이야기하길 어, 음극박에 건식 코팅하는 거는 지금 현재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 만들 때에는 문제가 없지만 양극박을 만들 때에는 좀 문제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양극박을 공정 중에서 테스트할 때에는 괜찮았지만 양산할 때 그 양극재 접합재를 녹였을 때 요거가 어, 문제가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여기서는 이제 코팅 장비인 roll-to-roll 장비를 쓰는데도 뭐 테슬라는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에서 사육팔공 배터리를 만들 때 이제 건식 공정을 쓰려고 하는데 이게 음극재에 적용할 때는 괜찮지만 양극재를 그 건식 공정, 건식 코팅을 하는 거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기사인 것 같고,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양극재 건식 코팅 관련된 기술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나노신소재 관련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양극 활물질에 이제 single wall 씨엔티를 코팅하는 기술이 그 양극재를 건식 코팅하는데 필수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single wall 씨엔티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벽이 한 개밖에 딱 있지 않는 그러한 그 씨엔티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벽이 한 개 딱 이렇게 있는 거랑 다중벽이라고 해서 벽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는 거랑 아니면 뭐 더, 다섯, 다섯 개의 겹이 이렇게 있는 거랑 이렇게 있는데, 이 겹이 얇은 하나이면 겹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씨엔티를 분산시켜서 양극재를 코팅하는 기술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이 single wall 씨엔티가 여기 보시면은 그 계면 저항이라든지 전기 저항을 굉장히 낮춰주는 그러한 물질이기 때문에 이거를 쓰면은 좋다라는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기존에 이제 습식 공정에 할 때는 이제 습식 공정이 말 그대로 이렇게 물에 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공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물에 들어가서 잘 섞은 다음에 코팅하고 그 다음에 코팅된 그 양극재를 이제 말리는, 건조시키는 그런 공정들이 필요한데, 이 습식 공정을 이제 건식 공정으로 바꾸면은 건조시키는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 양극재를 코팅하는 그런 생산 시간이라든지 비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줄어든다. 그래서 굉장히 혁신적인 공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이제 습식 공정 같은 경우에는 그 바인더를 이제 물에 막 섞어가지고 이렇게 양극재를 코팅하다 보니까 말리고 나면은 이렇게 바인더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죠. 근데 건식 공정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인더가 완전히 이렇게 둘러싸 있다는 겁니다. 그 물 같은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건식 공정 같은 경우에는 바인더가 완전 불-, 둘러싸 있는데, 이 바인더가 이 양극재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반대로 그 이온 전도도가 굉장히 낮, 이온 전도도를 굉장히 낮춰가지고 전자를 이동 잘 못하게 하는 그런 방해한 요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인더가 이렇게 둘러싸임에도 불구하고 전자를 이동을 잘 시키기 위한 그러한 구성으로서 single wall 씨엔티와 같이 이온 전도도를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물질이 여기에 들어간다 하면은 건식 공정을 화-, 활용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인더가 완전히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차 전지의 전극 이동 속도를 원활하게 해줘가지고 어, 건식 공정과, 건식 공정을 썼을 때 습식 공정과 비슷한 효율을 낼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 가지고 나노신 소재에서 이렇게 특허를 내놓은 게 있어요. 리튬 이차 전지의 양극용 슬러리 조성물이라고 해가지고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특허인데, 이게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이 특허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고요. 이 특허에서 이야기하는 건 보면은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자기네들이 만든 그 양극재를 single wall 씨엔티로 이렇게 둘러싸는 그걸 딱 해봤을 때 자기네들이 만들었을 때 이렇게 single wall 씨엔티가 완벽하게 많이 형성돼 있더라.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활물질이 제거된 여기 잔존 CNT 층 보니까 활물질을 피복하던 나노, 그 탄소 나노 튜브 층이, 어, 단일벽, 단일벽 탄소 나노 튜브로 이루어졌다. single wall 씨엔티로 이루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나노신 소재가 만든 그 공정, 공법으로 이렇게 양극재를 single wall 씨엔티로 잘 둘러쌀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특허였거든요. 지금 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삼일자로 그 거절 이유가 나왔어요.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특허라서 이제 등록을 하기 위해서 특허청에서 이러한 부분을 이제 보정하세요, 이렇게 계속 거절 이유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거절 이유에 대응을 해가지고 이 특허를 등록시키게끔 이제 변리사가 만들 거고, 그래서 그 과정들을 제가 한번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아직 등록이 되진 않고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 특허를 등록시키기 위해서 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엘지화학이랑 산요일렉트릭에서 이쪽 그 양극재 슬러리와 관련된 특허를 내놓은 게 있는데, 그 특허들로 인해서 아직 등록이 되진 않는다라는 특허청의 의견이 나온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대응 과정이라든지 그다음에 등록 경과라든지 이런 것도 지속적으로 트래킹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린 기업은 씨아이에스인데요. 씨아이에스는 전극 공정 장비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 글로벌 시장에 내놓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서 말하는 것 중에는 이제 전고체에 활용할 수 있는 건식 코터 장비도 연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십칠 년도 이후, 이후에 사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전고체 이차 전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제조 공정 기술을 개발하는 그러한, 어, 국가 연구 과제를, 음, 포스코 제이케이 솔리드 솔루션이랑 이렇게 같이 하고 있다, 씨아이에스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전고체 전지라는 게 말 그대로 전해질 자체들이 다 고체 전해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 전고체 전지를 만들 때에는 공정적인 측면에서 습식 공정보다는 건식 공정이 알맞는다는 이야기들이 많다고 합니다. 저도 그게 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간에 아무래도 그 고체 전해질을 활용하는 그러한 전지다 보니까 건식 공정이 잘 맞는다라는 이야기 하는 것 같고, 아무래도 그리고 이 건식 공정 활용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에 그 건조 그런 공정들이 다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어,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이, 이슈들이 있겠죠. 여튼간에 그래서 저, 고체 저, 그 전고체 이 차 전지를 만드는 것 관련해서 이렇게 건식 공정과 관련된 그런 이슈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건식 코팅 장비가 되게 중요한 게, 롤투롤 장비가 되게 중요한 게, 어, 테슬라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 기사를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코팅을 할 때 고속으로 활성화된 소재를 코팅하려고 할 때, 어, 크고 넓은 롤러들이 압력을 균등하게 쫙 균등하게끔 압력을 해줘야지만 어, 전극 표면과 두께가 고르게 돼가지고 이게 이제, 어, 제대로 된 셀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 어, 균등하지 않고 어디 부분 세고 어디 부분 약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양극재 입자가 깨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럼 양극재 입자가 깨지면은 만약에 양극재를 만들었을 때 그것이 이제 swelling, 양극재가 부푸는, 가스가 발생해서 부푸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팅 장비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씨아이에스가 건식 복합 전극 제, 제조 기술과 관련된 그러한 국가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했던 게 있습니다. 요거, 요거를 이제 이십이 년도에 수행했던 과제인데요. 여기를 보면은 이제 고체 전해, 전고체 전해질 급판 제조 실현을 통해 고성능 전지의 발전 기반을 이제 교두보를 만들려 하겠다라는 목적하에 건식 복합 전극 제조 기술을 이제 개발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그런 연구 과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특허 관련, 이, 이 연구 과제 관련해 가지고 이 특허가 나온 게 있어요. 그 이 딱 연구 과제를 통해서 특허를 내놓은 게 있는데, 이제 이십이 년도 이월에 등록이 된 특허고요. 이 특허를 보면은 그 롤러들 사이에, 롤러들, 롤러들 이렇게 사이에, 어, 건식 슬러리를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전극에다가, 어, 양극재를 이렇게 코팅을 하는 그런 내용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이 청구항, 등록된 청구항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여기서 이제 양극 슬러리죠. 양극 슬러리가 이렇게 쫙 내려오고 쫙 내려오고 이걸 바로 여기, 여기 가운데 있는 집전체에다가 이걸 코팅 바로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이 코팅을 바로 시키는, 이거, 이게 옆에서 본 거고 이게 위에서 본 건데, 이렇게 바로 코팅을 시키는 그러한 특허를 내놨다 라는 걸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롤러들이랑 그다음에 재료를 공급하는, 건식 코팅 재료를 공급하는 거랑, 그리고 이제 양면으로, 양면으로 코팅을 시키기 위해서 그 대응되게 두 개의 롤러가 또, 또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여기서 특징이 되는 게 뭐냐면 제일 수평 이동 구동부랑 이런 거를 이제 구비해가지고, 어, 섬유 구조를 갖는 섬유화 막으로, 어, 코팅 재료를 이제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냥 이렇게 코-, 코팅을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에는 그 양극재가, 양극재가 이렇게 코팅되는 그 섬유 구조가 이렇게 일, 일자로 된다는 거예요. 일자. 이렇게 일자로 되는 것보다는 여기 보시면은 이 코팅되는 요 롤러를 이런 식으로 약간씩 이동시킬 수가 있으면은 이 양극재 코팅되는 섬유 구조가 이런 식으로 이동되니까 이렇게 지그재그로 섬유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섬유 구조로 만드는 거를 이제 뭐 지그재그형, 파동형, 물결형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섬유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 양극재가 코팅될 때의 그 섬유 구조가 그 네트워크를 강화시켜가지고 평탄도랑 인장 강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양극재를 아까 그 아까 테슬라 이야기도 할 때처럼 되게 평타, 평탄하게 일정하게 코팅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렇게 섬유화시킴으로써 양극재를 그 건식 코팅할 때 섬유화시킴으로써 평탄도 평탄하게 코팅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다음에 인장 강도, 그러니까 이게 딱 늘렸을 때에 버틸 수 있는 그 강도 같은 것들을 향상시켜서 그 양극재 코팅을 할 때에 그 집전체랑 그 양극재 간의 그 내구성도 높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이제 이러한 구성이 하나 더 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 구성은 이제 평탄화 롤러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롤러가 하나 구비됨으로써 그 양극재를 집전체 상에 평탄하게 고르게 그 코팅할 수 있게끔 도와준 롤러가 추가적으로 구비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탄한 롤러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지그재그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구성을 같이 해봐서 실험을 했더니, 이게 실시예 삼, 사가 그 두 개를 넣은 거거든요. 그 두 개를 넣었을 때 보니까 두 개를 안 넣었을 때 비교해가지고 인장 강도도 좋아지고 전기 전도도 높아지고 평탄도도 되게 좋아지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그 코팅, 건식 코팅할 때 이러한 roll-to-roll 장비를 썼을 때 양극재가, 양극재가 딱 이렇게 묻어져 있는 그 집전체 상에서 이제 평탄하게 양극재가 코팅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전기 전도도 높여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차 전지의 성능을 좋게끔 만들 수 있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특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히 양극재 건식 코팅과 관련해 가지고 그 나노신 소재의 그 양극재를 코팅하는 single wall 씨엔티를 한번 봤고요. 그다음에 씨아이에스의 건식 코팅 장비 관련된 특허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